서동선화. 옛날 옛날 육백 년에 육백사십일 년까지 백제를 다스렸던 백제의 서른 번째 왕 무왕이 살았어요. 무왕이 어렸을 적 이름은 서동인데 마룡지라는 연못에 용이 나온 서동은 착하고 똑똑한 아이였죠. 그 서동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선화공주를 보러 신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서동은 신라 아이들에게 노래 가르쳐. 아이들은 신이 나서 노래를 불러. 선화공주님은 밤마다 서동을 몰래 안고 논다나. 그 소식을 듣게 되신 임금님, 신하들의 뜻에 결국 내쫓지. 울며 궁을 나간 공주 옆에 서동이 함께 했고 갔어 백제. 선화공주 덕에 알게 된 금, 어 그거 우리 뒷산에 많은 건데. 서동은 도와줬네. 사람들은 서동이 백제 왕이 됐으면 해. 서른 번째 임금이 됐어 무왕. 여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나라야. 우리 마룡지 용이 지켜주는 익산으로 가자. 왕궁의 멋진 정원 작업장, 용감 있어 빼앗긴 땅도 찾아. 그러면서 다친 사람들도 많아. 그때 미륵 부처님을 만나 미륵사라는 절을 짓게 되고 무왕은 세상 모든 어린이들이 아프지 않고 행복하길 바라세요. 다들 무왕님의 뜻을 받아서 착한 어린이가 되도록 해요. 그럼 안녕.